아, 연도는 팁이 있거든요. 한혜진, 한성순보. 그래서 저는 한혜진 씨가 신문을 읽는 모습을 떠오르게 해요.
으로 외우는구나. 야,
한혜진 씨가 어, 팔십삼 년생이니까 팔십삼이다. 천팔백.
천팔백 있는 걸 상상하면서 한성순보 천팔백팔십삼 년 다시 외웠어.
대한외국인과 한국사 퀴즈 대결.
아, 그래서 오늘은 뭐예요?
오늘은 저희가 이제 수능 접수도 하고 수능 얼마 안 남았잖아요.
네. 네.
그냥 하루 종일 공부할 겁니다.
아, 오늘 그냥 공부.
네, 한국사를 좀 해보려고 해요.
아!
네, 범위는 한국사 전 범위요.
범위는? 나 고조선만 공부했는데. 아, 팔조법.
자습을 좀 하고 그 자습한 내용 바탕으로 저희가 실제 수능이랑 그 모의고사 유형별로 퀴즈를 준비했어요.
모의고사 위주로 퀴즈? 오늘은 쉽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삼십 분 동안 공부합시다.
오케이. 삼국시대 제 배경 지식으로 딱 말씀을 드리자면 고구려 같은 경우는 이제 크죠. 박혁거세가 알에서 태어났다 그러잖아요. 실제로 알에서 태어났을까? 혁거세 사람이? 그게 왜 그런 설이 나왔느냐? 양수가 터지지 않은 상태로 태어난 거야. 아, 양수가 터지지 않은 상태로 태어나면 애가 이렇게 알에서 이렇게 있는 것처럼 보이니까 옛날 사람들한테는 그게 박혁거세가 알에서 태어났다. 그런 설, 썰, 썰, 썰. 고구려 광개토대왕. 광개토대왕. 고려가 진짜 길다. 삼국시대는 두 장으로 끝났거든요. 고려가 지금 단원으로 나뉘네, 고려는. 고려의 역사 이만큼.
Right?
아! 아! 어씨! 아, 깜짝이야. 아, 나,
Sorry. <laughs>
아, 나 놀래라. 아, 나 진짜.
You alright?
Are you kidding me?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잠깐만. 마스크 잘 벗, 벗어주실 수 있나요?
Yeah.
어, 나 아는 분인데?
<laughs>
<laughs> 아, 나 진짜 피디님! 아, 이런 말도 얘기, 아예 진짜 일도 얘기 안 하네, 그냥. 저 알아요.
You know me?
그럼요. 파비앙. 아니면 파블로프 둘 중에 하나인데.
파비앙 맞아요.
아, 왜 한국어 못하는 척해, 진짜.
괜찮아요.
아, 나 진짜 놀랬어, 나 진짜.
<laughs> 아니, 이런 반응 나올 줄 몰랐어요.
와, 나 진짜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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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활 떨어지는 것 같아.
오늘 일일 공부 메이트를 모셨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아, 프랑스에서 온 파비앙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와.
수능 한국사 기출문제 위주로 퀴즈를 준비했어요.
음,
오늘 좀 근데 아무래도 우리 파비앙님이 또 그래도 한국어도 잘하시고 지식도 굉장히 뛰어나신 분이지만 요 역사 쪽은 아무래도 어.
음, 맞아요. 그 한국사는 그래서 오늘 잘하신다고 해서 저는 배우러 왔거든요.
아, 배우러 오신 거예요?
네네. 그래서 저한테 많이 알려줘야 돼요.
아. 아하. 여기 오늘 만약에 내가 이제 파비앙님보다 이제 한국사를 잘 못하면 그냥 저는 이제 귀화하겠습니다. 저 어디. 아이, 너무 어렵게 내지 말아주세요. 우리 파비앙님 또 이제 오늘.
네, 살살 해주세요.
첫 번째 문제 내주세요.
와.
유물을 시기별로 나열하라.
아, 시기별로.
아하. 일 번이랑 오 번은 초면인데? 오가 뭐지 저거? 오가? 훈민정음은 아닐 거 아니야. 어, 왜?
<laughs> 죄송해요.
그러면 정답 공개하겠습니다.
어, 틀리다 나랑.
정답은 삼, 사, 일, 오, 이.
뽀록이에요.
그러면 파비앙님이 설명 한번 해주실 수 있나요?
일단 삼 번은 어차피 맞았고요. 이게 빗살 무늬 두 개잖아요. 이게 곡물 같은 건 없겠죠? 사 번은 비파용 동검이고. <laughs> 비파용이 왜 비파용이냐면 그 중국에서 비파라는 악기가 있대요.
아,
외운 팁이 있어요. 비파용 이렇게 돼 있잖아요.
네.
비만 좀 뚱뚱해서 에 비파용.
비, 비파형 동검. 아, 뚱뚱하니까.
에. 어, 일본, 아, 일본은 맨 일,
맨 끝에 놨네. 나 일 번을 여기다 놀라 그랬거든.
여기서 넣어서야죠.
왜냐?
<laughs>
일 번 불교잖아요. 네.
그러면 불교는 맨 마지막, 맨 마지막일 수가 없죠. 왜냐하면 맨 마지막은 이제 현대사나 아니면 조선시대 유교.
그렇죠.
그러면 불교면은 고려시대나 혹은 네.
후열신라 때. 왜냐면 고려 때부터 이제 불교를 탄압하기 시작했기 때문에.
그 전에 했죠. 삼국시대. <laughs> 오 번 뭐라 아까 훈민정음 <laughs> 팔만대장경.
그건 뭐예요? 아!
<laughs> 이제 처음에 초조대장경 만들다가 몽골이 이제 쳐들어와서 이제 다 소실되고 다시 만들어야겠다.
목판! 네. 네.
팔만 개.
아.
그래서 팔만대장경이라고 하고 지금 해인사에 있어요. <laughs>
아, 잠깐만. 미리 알려줬지. 이렇게 잘한다고? 말이 안 되는데, 이거는?
맹세하지만 저는 알려달라고 했는데 안 알려주세요. <laughs>
진짜로? 아, 오늘 큰일 났는데? 파비앙님보다 이제 한국사를 잘 못하면 귀화하겠습니다.
저는 신석기, 뭐 구석기, 뭐 이런 청동기 전문가라서 여기까지는 잘 알고 있고 그 다음에는 이제 알려줘야 돼요.
아하. 아. 아, 이제, 아, 내, 내 시대네, 이제.
아,
한국사 자격증 있으시죠? 있을 것 같다.
있을 것 같아요?
나 있으면 안 할래. 아, 나 있을 것 같아.
그럼 바로 다음 문제 갈게요.
어, 뭐지?
최수종이 연기한 배역이 아닌 것은?
<laughs> 최수종이 누구예요?
진짜 최수종이 누구야? 난 알아. 난 알아.
역사인물 맞아요?
아, 역사인물 맞아요. 맞아요. 예.
최수종?
우리나라에서 어떻게 보면 역사와 가장 연관이 있는, 그럼요.
그래요? 금시초문인데?
<laughs> 시조.
유명하신 배우겠지만 저는 한국에 온 지 그렇게 오래되지도 않고
그치, 그치. 한국 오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저 이제 십삼 년. <laughs>
자, 정답은 주몽입니다.
어머!
뭐야?
<laughs> 아시냐면서.
아, 나 진짜 알려줬지. 왜 본인은 주몽,
아, 주몽은 그 외국에서 가장 유명한 그 사극이에요. 정말 외국인들이 거의 다 아는. 그래서 저는 유일하게 본 그것 중에 주몽이에요.
주몽이 넷플릭스에 있어요?
넷플릭스에 없어. <laughs>
팔십팔 년도에 연기했다고? 최수종님이? 몇 년생이세요?
저는 팔십칠이요.
팔십칠?
몇 년생?
그럼 맞네. 난 구십삼이에요.
<laughs>
주몽 송일국은 알지.
아.
사도세자도 그럼 유아인이 뭐 했다니까.
와, 이거는 진짜 빡세다. 황상벌, 매소성, 기벌포 전투 순서가겠죠?
뭐라고요? 장보고 누군지 아세요?
장보고 집에 가야지.
그렇지. 추모왕이 건국한 게 뭔지가 이거 이게 조금 약간 좀 변수긴 한데 나머지는 워낙에.
추모왕이 다른 이름 없어요?
아, 그럼 알려주면 안 되지, 알려주면 안 되지. 난 알아. 오케이, 내가 맞았어. 방금 전까지 고려, 고려 후기 여기까지 공부했던 거 아시죠? 따단 딴 따단.
에?
아, 둘 다 틀렸다. 아니, 에이 이라고?
비씨, 아, 이거는 헷갈렸다. 근데 문무왕 고구려 정벌? 문무왕은 신라 문무왕이죠?
고구려 정벌한 날짜.
좀 짜증나게 문제를 내네요. <laughs>
추모왕은 주몽입니다.
네, 주몽.
아, 알으셨어요?
그래서 아까 다른 이름 있냐 물어봤는데
그러면 고구려 건국, 그 다음에 장수왕의 위례성 함락, 백제, 마지막까지 싸운 게 백제 황산벌 전투구나.
장수왕, 위례성, 함락, 아. 황상벌, 매소성, 기벌포 전투 이렇게 딱. 아, 이거는 너무 쉽죠. 저는 다섯 개 썼어요. <laughs> 여섯 개 쓸게요.
여섯 개 쓸게. 빠밤 빰 빠밤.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정조의 업적 세 가지. 조선을 유지했다. 명과 친했다.
<laughs>
그리고 굽어 살피셨다. 이거 틀린 거 있어요?
네, 있어요.
어떤 거요?
<laughs> 명과 친함.
왜 아, 안 친하면 망했어.
<laughs>
이거는 좀 이상한 것 같은데?
이거는 다 하나씩 초계문신제도 라는 제도를 마련했고, 신해통공은 이제 그때 금전난관 모든 사람들이 장사할 수 있게끔 대전통평 이게 경전 법을 만들었던 것이고, 장명용 친위 부대, 자신의 부대를, 그리고 규정각 그 서적들, 책들, 그리고 규정각에서 이제 서울을 등용했죠. 그리고 보너스로 수원화성.
아, 내가 봤을 때 지금 여기에 이거 알고 있던 사람 없었을 것 같은데?
<laughs>
다음 빈칸에 들어갈 사건을 적어주시면 돼요.
이거 프랑스랑 관련 있다.
정답은 병인양요입니다.
음.
근데 이것도 맞죠?
근데 이것도 맞아요.
근데 이것도 맞긴 맞아요.
네.
봐봐, 맞잖아.
이번 문제는 두 분 다 정답으로.
네.
그쵸? 정답을 해야 돼. 이거는 오페레트 도굴 사건.
인정해야죠. 맞아요.
병인양요가 프랑스가 온 거죠.
맞아. 네. 그래서 아마 그런 문제가 내지 않을까 싶어요. 저 기분 좀 예, 상하게 하려고.
아, 아. 기분 좀 상하게 하려.
저는 역사 방송에 나오면 무조건 한 번씩 나오거든요.
<laughs>
파비앙 씨 병인양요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고.
병인양요에 대해 어떻게 생각?
<laughs> 저는 오늘 각오하고 나왔죠. 아, 언젠가 병인양요, 병인 박해 뭐 이런 거 나오겠죠. 가락지가 뭐죠?
아!
<laughs>
노래 가락을 불러볼까 나는 빠밤 빰 빠밤.
국채보상운동입니다.
음, 천구백오 년에 을사조약을 체결하거든요.
아, 네,
그때부터 이제 외교권이 일본으로 넘어가고 이제 빚이 엄청 많아요.
네.
근데 그 빚을 갚기 위해서 이거 팔고 뭐 담배도 끊고 국채를 채우려고 했는데 실패되고 말았죠.
돈을 모아서. 어, 아, 국채보상운동 알았는데.
이거는 한국말로 인과응보라고 하거든요. <laughs>
고려 말 장수 조민수가 요동 정벌을 위해 북으로 향하다가 군사를 돌려 개성으로 다시 돌아온 사건은? 정답은 위화도 회군입니다.
어허, 맞네.
정답 공개하겠습니다. 정답은 사 번 낭사입니다.
와!
착호갑사는 호랑이 잡는
호랑이 잡는 부대는 맞는데
군대.
군대?
군대예요.
너무 많고 너무 세서.
아, 너, 너무 치사하다.
<laughs> 일단 이자겸이랑 묘창은 알아.
그래서 기...
홍경래의 난도 들어본 것 같고.
네, 정답은 이 번 김종서입니다.
아하!
네, 그래서 문제는 여기까지입니다.
야,
끝났다. 아우.
최종 결과 발표하겠습니다. 파비앙님은 스무 문제 중에 열다섯 문제 맞추셨고,
열다섯 밖에 안 돼. 다 맞을 줄 알았는데 약간 제 자신에 좀 실망했어요.
다 맞을 줄 알았는데. 아, <laughs> 한능 자격증 있으시죠?
네.
어, 몇 급이에요?
저는 일 급이에요.
와, 그러니까 저는
<laughs>
오킹님은 아홉 문제 맞추셨습니다.
아, 오.
사실 저도 뭐 더러 아는 것들이 있어서 기분은 좋았는데 일단 여기에 너무 놀라서.
그래서 오늘은 파비앙님의 승리입니다.
아,
아.
와, 근데 너무 잘하시니까.
근데 잘했어요.
저 그래도 나름 선반?
진짜 어, 잘했어요.
나름 선반? <laughs> 아니, 파비앙님 어떻게 이렇게 한국 역사를 잘하세요?
공부는 안 하고 책을 많이 읽어요. 책을
책을, 책을 읽어서 되는 그게 아닌데.
책을 읽어서 되는 거예요.
아.
<laughs> 시대별로 딱 꿀팁이 있거든요.
네.
선사시대 이런 그림이 우리 처음에 그림이 나왔잖아요.
네.
어떤 게 철기고 어떤 게 청동기고 뭐 되게 헷갈려요. 근데 하나씩 하나씩 꿀팁이 있어요.
네.
예를 들어서 이게 반달 돌칼이라고 하거든요. 반달 하프 무운.
모양의 칼.
음, 네.
와! <laughs> 잠깐만, 이거 파비앙님이 만든 거예요? 아니면 아, 어디서 본 거구나.
아, 이거는 저도 예, 어디서가 어, 어디서 본 거고. 아, 이거는 메가스터디에서 봤어요.
야, 메가스터디에서 정조의 업적.
이거는 해야 돼요. 정조의 업적 진짜 많이 나와요. 무조건 알아야 돼요. 근데 엄청 많잖아요.
어, 그쵸, 그쵸.
제가 아까 여섯 개 했거든요. 약간 뭔가 떠올리게 해요. 영어로 생각하면 New Commander라고 해서 초신, 최신으로 하고 대장교, 큰 그 장교 해서 이렇게 하나씩 배우면 되는 거죠.
최신. 네, 장교.
아, 정조 넣으면 바로 어, New Commander. 그러면 이제 아, 초신 대정교 그러면 이제 하나씩 따면 되는 거죠. 초계 문신제, 신의 동공, 대전 동평, 어, 장영용, 규정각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 거예요. 이게 처음에 어이가 없는데 나중에 진짜 이거 다섯 번 하잖아요.
네. 기억날 것 같아, 이렇게.
그럼 무조건 기억나요.
와.
신라 통일 과정 배웠잖아요.
네.
황상벌 있었죠.
네.
그리고 황상벌 말고도 세 가지 전투가 벌어져요.
아.
근데 이거 어떻게 순서가 기억하냐면 저는 아, 신라 통일할 때 어떤 갈매기가 날라왔는데 황색이었어요.
네.
금, 골드.
네.
그래서 황갈매기. <laughs> 이건 잊을 수가 없어. 처음에 아 이게 뭐지? 근데 다 기억하더라고요. 아 연도는 아, 그것도 저는 팁이 있거든요.
이런 거. 오.
연예인 혹은 다른 그 주변에 있는 사람 연도와 연결시키는 거거든요. 근데 얘
천구백육십육 년에 태어난 아는 분이 있나요?
없으니까 더하기 백 하면 되는 거죠.
<laughs>
한성순보라는 신문이에요.
네.
신문, newspaper. 저는 나 혼자 산다 출신이거든요.
아, 그쵸, 그쵸.
나 혼자 산다의 유명한 어, 모델이 있죠. 한혜진, 한성순보. 그래서 저는 한혜진 씨가 신문을 읽는 모습을 떠오르게 해요.
으로 외우는구나. 야.
한혜진 씨가 어, 팔십삼 년생이니까 팔십삼이다. 근데 당연히 천구백 아니겠죠.
네.
천팔백.
천팔백.
네.
있는 걸 상상하면서 한성순보 천팔백팔십삼 년 다시 외웠어.
아마 이런 식으로 저는 많이 외워요. 또라이 같죠. <laughs> 제작진이 사실 굉장히 어, 바보로 얘기했었거든요.
네.
<laughs> 아, 파비앙 걱정 안 해도 된다. 스물 문제 중에 한 다섯 개 정도 맞히겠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잘하셨어요.
아, 감사합니다.
시작하는 단계 어, 스무 문제 중에 아홉 개 맞는 거면 희망이 보였습니다.
아하, 감사합니다.
네.
또 공부하고자 하는 욕구가 솟구치는구만. 오늘 조정식 선생님 현강 듣거든요, 제가. 학원 아니라 정말에.
네, 오늘은 여기서 이제 자습을 해주시면 되고요.
네. 어머, 면사리까지? 현실적으로 막 한 삼, 사 등급을 노리기 위해서 오, 육 등급들이 할 만한 게 뭐가 있을까?
저는 저 같으면 딱 두 개만 할 것 같아요.
어, 어!
첫 번째, 무조건.